안녕하세요. 우리들병원 병원장 황병욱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목 통증이나 팔 저림으로 병원을 찾으실 때 자주 진단받는 경추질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경추 디스크 탈출증과 경추협착증 이 두 가지 질환은 증상이 비슷해 혼동하기 쉬운데요. 정확히 이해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경추질환의 종류부터 증상, 치료, 그리고 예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경추질환에는 대표적으로 경추디스크 탈출증과 경추협착증이 있습니다. 경추디스크 탈출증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목디스크라는 병으로 목뼈 사이 디스크가 손상되어 수핵이 빠져나와 신경을 누르면서 통증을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목뿐만 아니라 팔까지 방사통이 발생할 수 있고 저림이나 감각 이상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주로 퇴행성 변화로 발생하며 교통사고나 낙상, 스포츠 활동으로 인한 부상으로 급성으로 진행되기도 합니다. 경추협착증은 신경이 지나가는 통로인 척추관이 좁아지면서 신경을 압박하는 질환입니다. 척추관이 좁아지는 원인으로는 경추 디스크의 변성, 관절의 비후, 변화, 아니면 인대 비후와 같은 것이 있으며 오십 대 이후에 주로 발생합니다. 그 외에도 다른 경추질환으로는 과도한 사용이나 외상으로 인한 경추염좌나 외상성 경추골절, 후관절의 퇴화로 발생하는 후관절 증후군이 있습니다. 경추 디스크 탈출증은 목과 어깨의 통증으로 시작되어 팔로 뻗어내려가는 통증인 방사통이 특징적 증상입니다. 또한 저린감과 근력 저하가 발생할 수 있으며 탈출된 디스크의 압박 정도에 따라 증상 부위가 다양합니다. 간혹 두통이나 어지럼증이 동반되므로 조기 진단과 치료가 중요합니다. 경추협착증은 목 디스크 탈출증과 유사하게 목과 어깨의 통증, 팔의 방사통, 저림감, 감각 이상, 마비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급성으로 발생하기도 하지만 대개는 서서히 악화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단추 채우기나 젓가락질 같은 섬세한 동작이 어려워지고 물건을 잡을 때 힘이 약해지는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두 질환은 동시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진행되는 퇴행성 변화로 디스크가 변성되고 탈출이 일어나며 이는 경추관을 압박하여 협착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때 목과 팔의 방사통, 저림, 감각 이상이 발생하고 근력이 저하되어 손아귀 힘이 약해지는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